인간은 왜 외로움을 느끼는가? 부제로는 사회신경과학으로 본 인간의 본성과 사회의 탄생이라는 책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원어 제목, 원제가 Loneliness, 외로움입니다. 민음사에서 나온 이 책, 네, 저한테 뭐 좀 리뷰를 하면 어떻겠냐 이렇게 제안을 해서 저한테 보내주신 책이고요. 사실 제가 이 책을 출판사에서 이렇게 연락이 와서 뭐 의뢰를 받지 않았으면 아마 읽진 않았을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이유는 사실 표지나 그리고 뭐 이 안에 어떤 번역으로나 여러 면으로 봐서 참, 참 너무 아쉽다. 그런데 막상 책을 읽어보니까 제가 최근에 읽었던 어떤 책들, 특별히 이제 외로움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그리고 특히 외로움이라는 어떤 국한된 주제가 아니더라도 좀 이제 심리학 관련 책들 중에서 야, 진짜 좋은 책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번역이나 또 표지나 또 이 책 보니까 22,000원입니다. 가격 면에서 참 너무너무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사실 이 책의 어떤 그 전체적인 내용이 좋다는 거는 제 개인적인 어떤 의견뿐 아니라, 자, 여기 책 표지 뒤인데요. 보시면은 미하이 칙센미하이, 몰입, 네, 몰입을 이제 연구하는 심리학자죠. 그리고 하버드대 심리학과 교수 대니얼 길버트, 그리고 프란스 드발이라고 이렇게 유인원 연구를 한 이 세 사람의 되게 유명한 심리학의 거장들이 쓴 추천의 글을 보면요, 이 책이 얼마나 괜찮은 책인지 알 수 있습니다. 자, 미하이 칙센미하이는요, 이 책을 읽고 나면 다시는 외롭고 싶지 않을 것이다. 아니, 외로울 수 없을 것이다. 근데 특별히 대니얼 길버트는 지난 10년간 발표된 인간의 조건 다룬 사회과학 연구 중에서 가장 중요한 저서. 자, 프란스 드발은요, 우리가 타자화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훌륭한 조언을 들을 수 있다. 대니얼 길버트는 지난 10년간 나왔던 어떤 사회과학 연구 중에서 가장 중요한 저서다 라고 할 정도로 이 책은 다양한 심리학 연구들과 이론들 그리고 적절한 사례들이 되게 잘 어우러져서 외로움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다양한 시각의 어떤 관점들 많이 배울 수 있는 책입니다. 자, 이 책의 저자가 누구냐? 이 책의 저자는요, 존 카치오포입니다. 자, 카치오포 박사는 사회신경과학을 창시한 학자 중 한 명으로 주로 인간관계가 감정과 건강 그리고 사회적 인지능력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연구해왔다.
특히 외로움과 관련한 사회심리학, 인지과학, 생물심리학 분야에서 세계적인 권위자이며 사회적 고립과 감정의 전염 및 그 사회적 여파에 관한 연구 업적으로 미국 국립과학아카데미에서 수여하는 트롤랜드 리서치상과 사회심리학에 기여한 학자들에게 수여하는 퍼트리셔 R. 바처스상 등 다수의 상을 받았다. 또한 400여 편의 논문과 20권의 책을 저술했으며 정신과학과 심리학 분야의 ISI 최대 피인용자 가운데 한 명이다. 네. 그래서 존 카치오포라는 이제 심리학자가 사회신경과학을 창시했다라는데, 사회신경과학은 어떤 우리가 사회 속에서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심리현상들을 어떤 fMRI나 다양한 어떤 방법들 이용해서 우리 뇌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그것을 이제 연결시키는, 우리의 어떤 사회와 우리 인간의 뇌를 이제 연결시켜서 이제 어떤 주제들을 다루는 이제 그런 분야다. 이렇게 좀 설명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공저자가 있는데요. 윌리엄 패트릭입니다. 이 사람은 어디 출판사 편집자를 지냈고 과학 분야 협력 작가로 활동하고 있다. 그래서 에드워드 윌슨, 제인 구달, 스티븐 제이 굴드 등의 저명한 학자들의 저서를 편집하였다. 그래서 이제 전문 작가 윌리엄 패트릭과 함께 이 존 카치오포가 쓴 책입니다. 전문 작가의 덕분이 아닐까 싶기도 한데요. 어쨌든 이 책의 어떤 내용들 굉장히 좋고요. 서술 방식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번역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읽으시다 보면은 잘 집중이 안 되고 졸립고, 그거는 어떤 이 책의 수준이 높거나, 물론 수준은 높습니다만 되게 현학적이거나 이제 그렇진 않다는 겁니다. 이 책이 굉장히 현학적이고 다루는 게 굉장히 어려워서 이해를 못하시기보다는 한국말의 어떤 문제다. 그래서 좀 아쉬운 번역이다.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자, 이 책의 목차를 한번 좀 살펴볼까요? 이 책의 목차는 크게 세 개입니다. 1부, 외로운 사람, 외로운 사람들에 대해서 쭉 썼고요. 그냥 어떤 외로운 사람들이 어떤 특성이 있는지를 1부에서 언급했습니다. 자, 2부에서는요. 특별히 관계 속에서 우리는 굉장히 이기적인 유전자를 가진 어떤 존재지만 또 한편으로는 사회적인 사회관계 속에서 살아야 되는 사람이다. 그래서 3부에서는 외로운 사람들이 외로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회적 유대감이란 뭔지, 또 사회적 유대감을 회복하는 기술 등에 대해서 쭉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 책은 아무래도 실험심리학자 쓴 책이기 때문에 외로움을 극복하는 기술, 외로움을 극복하는 방법들보다는요, 외로움이란 도대체 무엇인가, 외로움이 어떤 효과를 일으키는가, 외로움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런 것들을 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장에서 12장까지는 어쩌면 외로움에 대한 하나의 서술이다 볼 수 있고요. 요 13장이 바로 외로움을 벗어나는 방법, 사회적 유대감을 회복하는 기술, 그리고 14장은 사회적 유대감이 주는 혜택, 이렇게 해서 어떤 구체적인 어떤 방법들, 외로움을 극복하기 위한 방법들을 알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이 책은 굉장히 아쉬울 수 있는 책이다. 자, 이 책의 저자는요. 자, 외로움의 원인은 크게 세 가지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박스에 있죠? 자, 외로움은 첫 번째로 사회적 단절에 대한 취약성 수준. 사실 잘 와닿지 않으시죠? 다시 말해서 외로움을 느끼는 것도 기질적이다, 유전적이다, 타고나는 외로움이 있다. 기본적으로 굉장히 외로움을 잘 느끼는 그런 취약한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행복과도 마찬가지인데요. 행복을 연구한 긍정심리학자들에 따르면 사람들이 느끼는 주관적 행복 역시 유전이 가져다주는 기본적인 어떤 그런 행복감이 상당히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아니 그럼 이것도 타고나는 거라면 뭐 우리는 그러면 할 게 없지 않니 이렇게 꼭 극단적으로 생각하는데요. 그런데 이 우리가 외로움에 취약한 특성들을 타고나기도 하지만 또 상당히 다른 이유가 있다. 두 번째는 뭡니까? 고립된 느낌이나 관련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조절 능력. 우리의 감정들을 인식하고 그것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 세 번째로는 다른 사람에 대한 심적인 표상, 그리고 기대, 추리, 우리가 대인관계에서 해석하는 사고방식들. 그래서 우리의 감정 조절 능력과 사고방식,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타고나는 취약성 수준들이 더 심해질 수도 있고 상당히 보완될 수도 있다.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아, 정말 그렇구나 라고 좀 확실하게 좀 머릿속에 각인됐던 것 중에 하나가요. 외로움과 우울증의 상관관계. 학자들이 연구를 해보니까 외로움은 우울증과 상당히 다르다는 겁니다. 물론 이 책에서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함께 나타나는 가장 흔한 증상이 극심한 외로움과 우울증이다. 외로움과 우울증은 종종 하나의 묶음으로 취급되는 경향을 보인다. 그러나 여기 뭐 인자 분석인데 사실은 인자 분석, 요인 분석이죠. 요인 분석 결과는 외로움과 우울증이 사실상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경험이라는 점을 말해준다. 실제 증상 측면에서도 우울증과 외로움은 다르다. 우울증은 외로움이 일으키는 것과 똑같은 반응을 촉발하진 않는다. 외로움은 유대감을 가지려는 욕구를 일으키는 동시에 위협을 당한다는 느낌과 두려움도 유발한다. 그런 느낌이 강해지면 다른 사람을 비판적으로 대하는 태도로 이어진다. 외로움은 자신의 대인관계에서 갖는 느낌을 반영한다. 반면 우울증은 자신의 느낌 그 자체만을 반영할 뿐이다.
그래서 우울증과 외로움이 다르다. 제가 이 얘기를 들으니까 아, 많은 사람들의 어떤 심리적인 이슈에는 단순하게 우울이나 불안 같은 감정이 아니라 외로움이라는 특성, 특별히 이 외로움은 순수하게 자신의 감정뿐 아니라 대인관계에서 얻게 되는, 그리고 또 대인관계의 결핍으로 인한 어떤 부분들이 있구나. 그래서 보통 외로움과 자주 짝지어지는 자살도, 아니, 우울증과 자주 짝지어지는 자살도 외로움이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우울증이 설명할 수 없는 그 이상의 것들을 또 설명할 수 있지 않나. 그리고 또 많은 현대인들이 갖고 있는 어떤 외로움이라는 증상도 이게 얼마나 중요한 문제고 심각한 문제인지 이 책 정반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책의 저자가 외로움을 극복하기 위한 어떤 간단한 방법, 그래서 EASY라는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다른 사람에게 손을 내밀어라. 자, A, action plan, 구체적인 행동 계획을 세워라. 그러기 위해선. 그리고 그 중에서 네가 필요한 것을 S, 선택하라. 그리고 마지막, expect the best. 최악을 기대하지 말고 최고를 기대하지 말고 최선을 기대해보자. 하나씩 하나씩 시도해 가다 보면은 사회적 유대감을 회복할 수 있을 것이다. 물론 실험심리학자가 제안하는 방법들이기 때문에 뭐 사실은 그렇게 자세하거나 아주 구체적인 사례까지 언급되어 있지는 않긴 하지만요. 아, 외로움을 극복할 수 있는 하나의 어떤 단초를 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외로움에 대해서 보다 조금 객관적으로 과학적으로 외로움의 현상과 원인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책 내용이 그렇게 막 가볍진 않아서요. 전공자 분류에 넣겠습니다.